자, buongiorno amici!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짜렐라 인 까로짜라는 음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 모짜렐라 인 까로짜는 사실 굉장히 간단한 음식이에요. 저희가 식빵을 이용한 요리인데, 제가 피자도 하지만 나폴리 음식을 간단한 음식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음식은 모짜렐라가 속에 들어간 샌드위치, 음, 응용편 두 가지 같이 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로짜가 뭐냐면 마차라는 뜻이에요. 마차. 사실 사각형으로 만들거든요. 삼각형도 요즘 만들긴 하는데 사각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마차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모짜렐라가 들어간 마차에서 모짜렐라 인 까로짜라는 음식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해요. 정말 간단해서 오늘 정말 빨리 끝내고 빨리, 사실 제가 오늘 바빠서 빨리 끝낼게요. 기왕이면 사각형으로 쓰신 게 좋아요. 이거 사각형이 아닌데 왜 이런 거 사왔어? 자, 식빵은 요런, 요런 걸로 꼭꼭 눌러줘요. 이거 없으면 손으로 눌러도 돼요. 이렇게 꼭꼭. 우선 이렇게 숨을 죽이는 거예요. 이렇게 사각형을 썹니다. 칼 되게 무식하게 생겨가지고 무섭겠다. 자, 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튀겨 드시면 돼요. 꼭꼭 눌러줄게요. 그리고 진짜 간단하게 보시면 모짜렐라 치즈를 준비했고요. 요거를 물을 살짝 좀 빼줘야 돼요. 이렇게 망에다가 물을 좀 빼주시면 돼요. 이 생 모짜렐라가 좀 물을 좀 많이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얇게 썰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물을 충분히 빼주신 다음에 하면 물이 많이 안 나오는데, 제가 바로 지금 물을 안 빼고 하다 보니까 좀 물이 좀 많이 나오네요. 제가 나폴리 있는 거 그대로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 요걸 쓰고 있는데, 없으시면 그냥 피자 치즈 쓰시면 됩니다. 빵으로 덮고, 어? 소금 후추 빼먹었어. 자, 열어. 다시 열어. 다시 열어. 소금 조금씩 뿌리고, 근데 후추 살짝. 끝났어요. 이러고 나서 밀가루와 계란과 빵가루를 묻혀 튀기시면 돼요. 자, 그거를 바로 진행하기 전에 응용편 들어갈게요. 응용편. 엔초비가 들어간 음식도 있어요. 엔초비가 들어간 까로짜도 많이 먹는데 그걸 먼저 해볼게요. 엔초비 들어간 거. 자, 똑같아요.
이탈리아에서는 alici 또는 acciughe라고 하는데, acciughe는 절인 걸 얘기하는 거고 alici는 이 멸치 자체를 얘기하는 건데, 요거 절인 멸치예요. 이렇게 염장한. 어우, 이거 엄청 짜요. 네. 약간 비린 맛이 나기 때문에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취향에 따라서 요즘에 삼각형으로 자르는 분도 계시지만 원래 원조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자르는 겁니다. 자, 모짜렐라만 들어간 거, 엔초비 들어간 거. 아, 제가 하나 빼먹었는데 요거 스카모르짜를 같이 넣어주시면 되게 좋아요. 훈제 향이 살짝 나기 때문에 요 훈제된 스카모르짜 같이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그냥 안 쓸게요, 이거는. 중식 요리 중에서 멘바우샤라고 있어요. 멘바우샤. 그 면, 멘보사라고 하나? 멘보사가 있는데 제가 사실 이탈리아에서 먹어본 적은 없어요. 여기 새우를 같이 넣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빵에다가 새우를 으깨가지고 계란하고 전분하고 같이 넣고 약간 약한 불부터 해서 강한 불로 이렇게 튀겨주는 음식인데, 아마 그렇게 하게 되면 속이 안 익어요. 이 까로짜를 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모짜렐라도 같이 들어가 있고 새우는 생새우를 쓰면 안 익기 때문에 살짝 데친 새우를 준비했어요. 이 살짝 데친 새우를 굵게 다져가지고 모짜렐라 같이 넣어줘가지고 먹어볼게요. 자, 생새우를 쓰면 훨씬 맛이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익을 거예요. 안 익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데쳤어요. 일단 빵가루, 빵가루는 좀 이탈리아 빵가루는 약간 좀 색이 좀 가-, 고동색이면 갈색이면서 좀 가늘어요. 근데 요거 좀 굵거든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이게 살짝 이렇게 좀 으깨준 다음에, 자, 원형부터 해볼게요. 그냥 똑같아요. 일반적인 튀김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새우가 들어간 멘보샤, 멘보사 비슷한, 비슷한 그런 까로짜 해볼게요. 기름 온도는 너무 뜨거우면 얘네들은 좀 타, 식빵이 좀 타요. 사실 멘보사 같은 경우는 백육십 도 정도에서 해가지고 천천히 익히고 마지막에 겉에 올려서 그 여분의 기름을 좀 빼주면서 바삭하게 익히는 방법을 쓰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왜냐하면 속재료가 다 익은 거기 때문에 치즈가 녹으면 되거든요. 자, 바로 한번 튀겨볼게요. 백이십, 백칠십 도에서. 왜 이렇게 튀김 음식을 많이 하냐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나폴리 음식에 튀김 음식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튀김은 진이 아니에요. 자, 노릇노릇하게 익었으면 건질게요. 자, 그리고 다음 거 튀겨볼게요. 엔초비 들어간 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 어?
손을 딱.
자, 그 맛없으면 이상한 거죠. 음. 빵이 맛이 없어? 빵 만들어서 해야겠다, 식빵을. 어? 식빵 만들어서 해야 되나? 음. 짭짤하고 엔초비의 감칠맛이 맛있어요. 자, 이탈리아식 멘보샤. 자, 보시면 치즈랑 이렇게 새우가 잘 완성됐어요. 음. <laughs> 참 남은 요 빵 요거 있잖아요. 그냥 튀기면 돼요. 기름을 충분히 뺀 다음에 설탕을 솔솔 뿌려가지고 뭐 간식으로 좋으니까 여러분 남은 거 버리지 마시고 이런 걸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모짜렐라 인 까로짜 원래 버전과 엔초비 들어간 버전, 그리고 새우를 다져서 들어간 약간 멘보샤 같은 그런 것도 해봤는데, 맨날 피자 하다 보니까 좀 지겨울 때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좀 따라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